기가 새와 충돌하는 버드 스트라이크로 회항했습니다. 제주항공은 오늘 오전 11시 일본 간사이 국제공항을 출발해 김포국제공항으로 향하던 여객기가 이륙 직후 새와 부딪혀 회항했다고 전했습니다. 승객들은 제주항공의 대체 항공편을 타고 예정보다 지연돼 귀국할 예정입니다. 절기상 소설인 오늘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경북 북동 산지에 최대 100mm 이상, 경북 북부 내륙과 경남 동해안, 제주도에는 10에서 40mm, 수도권과 호남 등 그 밖의 지역은 5에서 20mm 등입니다. 특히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에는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돌풍과 함께 시간당 20mm의 안팎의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성세정입니다. KBS.
대한민국 중심 채널.
주진우 라이브 2022년 11월 22일 화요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진우입니다. 검찰이 이재명 유죄 심증을 심기 위해 불법적으로 피의 사실 공표하고 있다. 정성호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검찰 수사를 공개적으로 비판했습니다. 유동규 남욱 변호사 연일 폭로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 어떻게 봐야 할까요? 정성호 의원에게 들어봅니다. 대통령실이 출근길 약식 회견 중단하고 MBC 기자 징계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158명 희생된 이태원 참사를 둘러싸고는 행안부 장관 이상민 장관의 책임 묻는 목소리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정치권 현안들, 공방들 최가박당에서 들어봅니다. 이태원 참사 유가족이 참사 이후 처음으로 정부의 진정성 있는 사과를 촉구했습니다. 유가족들은 철저한 재발 방지 대책과 책임자 처벌 함께 요구했는데요. 현장의 목소리 짚어보겠습니다. 나비처럼 날아 벌처럼 쏜다. 여기는 주진우 라이브입니다. 오늘도 자중자애 겸손하고 진정성 있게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오늘은 절기상 첫눈이 내린다는 소설입니다. 소설. 눈 대신 전국에 비 소식 있습니다. 강원 영동, 경북 동해안, 제주도 많은 비 온다고 합니다. 돌풍과 천둥도 동반한다고 하니까 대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초겨울을 앞두고 있는데 올해는 별로 춥지 않죠. 미세먼지가 대신 이렇게 가까이 왔습니다. 11월 말까지는 고온 현상, 이상 고온 현상 지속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첫눈 기다리시는 분들 많은데요. 첫눈 관련해서 기억 있습니까? 추억 있습니까? 사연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이번 첫눈은 어디에서 누구랑 맞고 싶은지, 네, 어떤 마음으로 기다리시는지도 알려주십시오. 샵 9730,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는 100원이고요. 콩으로 보내시면 무료입니다. 그럼 주진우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탐사보도 외길 인생 20년. 주 기자가 제일 싫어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 비리와 부리가 사라지는 그날까지. 오늘도 흔들림 없이 주진우 라이브와 함께.
진짜 중요한 뉴스만 쭉 뽑아냈습니다. 주스 정상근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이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네, 이태원 압사 참사 피해 유족 일부가 오늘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대회의실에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시작부터 흐느낌으로 가득했던 기자회견이었는데요. 말씀하신 대로 희생자 유족이 언론 앞에 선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총 6분이 기자회견에 참석을 했는데요. 첫 발언을 시작한 희생자 김인홍 씨의 어머니는 오스트리아 국적인 아들이 한국인의 정체성을 알기 위해 연세 어학당에 공부하러 왔다가 이태원에서 희생당했다라며 성토했습니다.
현장 목소리 직접 들어보고 오겠습니다.
아픔, 슬픔 유가족분들께서 힘겹게 이겨내고 계시지요. 나의 아들이 한국인의 정체성을 알게 하기 위해서 공부하러 왔다가 희생당했습니다. 우리 아들을 보내면서 가장 힘든 것은 나라를 이끄시는 분들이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아닌 것을 아니다라고 말하지 못하는 것이 참으로 답답합니다. 여러분들 힘내셔서 꼭꼭꼭 우리 아이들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아닌 것은 아니다고 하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희생자인 배우 이지한 씨의 모친께서도 말씀하셨는데요. 이 책임자들은 자기 자리를 지키려 숨만 쉬는 식물 인간들로만 이뤄졌다라고 비판했고요. 또 희생자 송은지 씨의 부친은 거짓말이나 일삼고 경찰 소방 인력을 미리 배치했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었다고 얘기를 했던 이상민 등에게 뭘 했느냐 묻고 싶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대통령실은 배상금 얘기를 꺼냈습니다.
네, 대통령실 관계자는 오늘 언론에 이태원 압사 참사 유가족과 부상자에게 정당한 보상을 하기 위해 특별법을 제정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실은 먼저 사고 책임 규명이 우선이라는 입장인데요. 경찰 특별수사본부의 중간 수사 결과가 발표되면 당정 주도로 국가과실 인정 여부에 따른 배상 또는 보상 논의를 할 것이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국무회의 모두 발언에서 유가족과 부상자에 대한 충분한 지원을 강조하며 경찰 특수본은 철저한 진상규명에 총력을 다해주길 바란다라고 당부했습니다.
검찰은 오늘 경기도청을 압수수색했습니다.
네, 서울중앙지검은 오늘 오후 경기도청에 검사와 수사관을 보내 압수수색을 벌이고 있습니다. 네, 검찰은 정진상 민주당 실장이 지난 2018년부터 2021년까지 이 도지사 비서실 정책실장으로 일하면서 이 도청 직원들과 주고받은 이메일 기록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남욱 변호사 연일 발언 쏟아내고 있습니다.
네, 대장동 특혜 로비 의혹으로 기소된 민간 사업자 남욱 씨가 오늘 기자들과 만나서 이 과거 진술을 뒤집고 있는 것에 대해 본인이 잘못한 만큼만 처벌받고 싶기 때문이다라며 거짓 진술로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떠넘기려는 생각은 없지만 본인이 하지 않은 일까지 모두 떠안기는 싫다라고 말했습니다. 남욱 씨는 남이 본인의 징역을 대신 살아줄 것은 아니지 않느냐라면서 기존 진술을 번복한 것은 천화동인 1호 지분 관련된 내용뿐으로 1년 전에는 이재명 대표가 지지율 1등인 대선 후보였기 때문에 말을 할 수가 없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다만 정진상 민주당 대표실 정무조정실장과는 만난 적이 없다라고 했고요. 김용 민주연구원 부원장에 대해서는 인사 딱 한 번 한 게 전부라고 말했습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2부에서 정성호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통령실에서는 오늘 장경태 의원 고발했다고요?
네, 대통령실은 오늘 김건희 여사 관련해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며 민주당 장경태 의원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이 대통령실이 특정인을 상대로 법적 조치에 나선 것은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이번이 처음입니다. 앞서 장경태 의원은 김건희 여사가 캄보디아 심장병 청소년 집 방문 당시 최소 2개에서 3개의 조명 등 현장 스튜디오를 동원했다 이렇게 주장한 바 있는데요. 이 대통령실은 이것이 허위 발언이고 가짜뉴스라고 반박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외교 국익을 정면으로 침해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대해 장경태 의원은 외신과 사진 전문가들이 김건희 여사의 사진을 컨셉트 사진으로 분석했다라면서 이 대통령실이 숨바꼭질을 할 게 아니라 김건희 여사 일정 관련 정보를 공개하면 되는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장경태 의원, 고발당한 장경태 의원은 어떤 생각인지 내일 저희가 모셔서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최모 씨 잔고증명서 위조했던 사건이 있습니다. 무혐의 나왔네요.
네, 소송 과정에서 법원에 100억 원에 달하는 허위 잔고증명서를 제출해 고발당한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최모 씨에 대해 경찰이 혐의 없음, 공소권 없음으로 불송치를 결정했습니다.
잔고증명서가 위조됐는데 혐의 없다고요?
네, 경찰은 위조가 됐다라는 사실은 인정을 했고요. 이것이 제출된 것도 인정을 했지만 판결에 아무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라고 봤습니다.
이 대법원 판례는 소송 내용이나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없는 증거는 법원을 기망했다고 보기 어렵다, 이런 판결을 내린 바 있는데요. 해당 증명서는 지난 2013년 법원에서 기각이 된 바 있습니다. 한편 최모 씨는 경찰이 이번엔 불송치한 잔고증명서 위조 사건 외에 350억여 원의 이 잔고증명서를 위조한 혐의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이미 재판에 넘겨져서 징역 1년을 선고받았는데요. 현재 항소심이 진행 중입니다.
네, 잔고 증명서를 많이 위조하셨어요. 그런데 한 부분에서는 징역 1년 선고받았는데 한 부분에서는 이번에 경찰은 무혐의 처분했습니다. 오늘 윤석열 대통령 YS 묘소를 참배했다고요?
네, 윤석열 대통령이 서거 7주기를 맞은 고 김영삼 전 대통령의 묘역을 참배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오전 서울 동작동 국립현충원을 찾아 참배했고요. 방명록에 지금은 모두 거산의 큰 정치, 바른 정치를 되새겨야 할 때라고 적었습니다. 이날 참배에는 정진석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주호영 원내대표, 성일종 정책위 의장 등도 동행했습니다.
대통령실과 설전을 벌인 MBC 기자가 있습니다. 신변보호 요청했습니까?
네, 뒤돌아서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질문을 하고 비서관과 언쟁을 벌인 MBC 기자를 살해하겠다라는 글이 온라인에 올라와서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살해요?
네, 글 작성자는 MBC 기자가 이기정 대통령 비서실 홍보기획 비서관과 설전을 주고받는 장면을 캡처한 사진과 함께 당장 MBC에 찾아가 죽이겠다라는 글을 썼는데요. 이 글은 현재 삭제가 된 상태입니다. 신고를 부산경찰청에서 받았는데요. 작성자를 추적을 했는데 그 인터넷 IP가 서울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경찰은 수사를 진행함과 동시에 해당 기자에 대한 신변보호 조치에도 들어갔는데요. MBC 기자에게 스마트워치를 제공했고 신변보호 112 시스템 정보도 등록을 했습니다.
네. 화가 나서 그랬어요. 장난이었어요. 범죄입니다. 명백한 범죄입니다. 어떤 정치적으로 어떤 생각이 다르더라도 그냥 어떤 사안에 대해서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막 인터넷에서 이렇게 비방하고 죽이겠다 이렇게 글 쓰는 거 명백한 범죄입니다. 3분기 가계빚이 사상 최대를 기록했네요.
네, 지난 3분기 전체 가계 신용이 1,870조 원을 넘어서 다시 역대 최대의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기존의 최대 기록도 올해 2분기였는데요. 그때보다 2조 2천억 원이나 늘어났습니다. 또 지난 2013년 2분기 이후 38분기 연속 증가 기조를 유지했습니다.
정부는 기업은 부자인데 개인은 가난하다. 가계빚 항상 부담이 된다고, 경제에 큰 위험 요소가 된다고 했는데 이 부분 좀 관리가 돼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정부가 이 부분 꼼꼼하게 챙기고 있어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오늘 여의도 일대는 건설 노조를 비롯한 여러 파업과 그 시위로 몸살을 앓았는데요.
내일 모레 화물연대가 파업을 예고한 상황입니다.
네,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화물연대본부가 내일 모레부터 총파업에 돌입합니다. 화물연대 총파업은 올해 6월 이후 5개월여 만인데요. 화물연대는 안전운임제 일몰제 폐지, 안전운임 차종 품목 확대, 안전운임제 계약안 폐기 등을 총파업 요구안으로 내걸었습니다. 화물연대는 현행 안전운임제 적용 대상은 전체 사업용 화물차 중 6.2%에 불과하다라며 철강재, 자동차, 위험물, 사료곡물, 택배 지간선 등 5개 품목으로 확대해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네. 부마항쟁 기념식에서 특정 가수의 노래를 빼라, 이런 지침이 내려왔다고요?
네, 부마항쟁 기념단이 올해 기념식을 위해 가수 이랑 씨를 섭외해서 지난해 8월 발표된 이랑 씨의 곡을 불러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는데요. 그런데 공연을 3주가량 앞둔 지난 9월 말 행정안전부가 돌연 재단 측에 그 노래를 빼달라라는 요청을 했다고 JTBC가 보도했습니다.
어떤 부분입니까?
이랑 씨의 노래는 마녀가 나타났다, 폭도가 나타났다, 늑대가 나타났다라는 대목과 이 배고픈 사람들은 들판에 콩을 주워 다 먹어치우고 부자들의 곡물 창고를 습격했다, 이런 대목이 있는데요. 다만 왜 빼달라고 한 건지는 정확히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행정안전부가 반대하면서 부마항쟁 기념재단은 이를 거부하기 어렵다라는 입장인데요. 이에 가수 이랑 씨에게는 상록수를 불러달라라고 요청했으나 가수는 물론 이 감독도 이를 받아들이지 않아서 재단은 이들을 대신한 다른 가수와 감독을 뽑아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시간을 빼서 연습한 감독과 가수에게는 출연료도 지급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행정안전부는 JTBC 취재에 미래지향적인 밝은 느낌의 기념식이었으면 좋겠다라고 말했을 뿐 검열은 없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때가 어느 때인데 이렇게 검열 논란이 나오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 국민의 안전을 이렇게 담당하시는 곳이지 왜 가사 보고 이렇게 밝은 분위기였으면 좋겠다. 때가 어느 때인데 지금 행정안전부 뭐하고 있는지 비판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세한 내용 조금 저희가 취재해서요 알려드릴게요. 왜 이 노래를 부르지 말라고 했는지, 늑대가 나타났다. 어떤 늑대가 이렇게 또 찔리는지. 코로나 상황 어떻습니까?
네, 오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는 72,873명입니다. 어제와 비교해 3.2배가 늘었고요. 일주일 전과 비교하면 7명이 많아서 비슷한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나흘 연속 전주 대비 확진자 수가 줄었었는데 오늘은 더 많았습니다. 위중증 환자 수는 461명으로 어제보다 4명 적지만 나흘째 400명대고요. 사망자는 45명이 나왔습니다.
위중증 환자 많습니다. 사망자도 많습니다. 코로나가 매우 지금 위기 상황인 건 분명합니다. 지금 7만 명대입니다. 그러니까 각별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독감도 있고요. 요새 감기 걸리는 사람도 많습니다. 미세먼지에 목 아프다는 사람도 많습니다. 저도 목 아파서 굉장히 고생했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각별히 몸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주스 정상근 기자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요, 감사합니다.
이태원 참사 3주가 지났는데 도대체 참사 다음 날이나 지금이나 뭐 하나 조사된 게 없어요. 이게 뭡니까? 박상우님이 안타까워하셨고요. 윤소정님은 가슴 아픕니다. 우리 아이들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첫눈 기다리는 분들 많은데요. 첫눈 관련된 얘기 많이 해주십니다. 김병규님, 저는 홋카이도 사는데요. 여기는요, 눈이 미터 단위로 옵니다. 얼마 전에 첫눈이 왔는데요. 다들 제설의 계절이다 하고 슬퍼해요. 홋카이도 미터 단위로요? 비가 아니라 눈이 미터가 온다고요? 제설의 계절이라고 합니다. 또 그 동네는 또 어떨지. 김성수님, 첫눈이 대한민국의 막연한 악의 고리를 끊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첫눈이 악의 고리를 끊는다, 이런 논리는 참 좋습니다. 매우 환영합니다. 아우, 첫눈 와가지고 그 악의 기운 다 이렇게 악의적 다 이런 거 다 좀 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0623님, 첫눈 올 때까지요. 봉숭아물 남아있으면 첫사랑 이루어진다는 말에 손톱을 자르지 않는 딸아이를 보면서 혼란한 시기에 그나마 첫눈 기다리는 감성을 가져봅니다. 이태원 희생자 유가족분들 힘내세요 얘기했습니다. 네. 그런데 보통 봉숭아물 그 첫눈까지는 남아있어요. 웬만하면. 그리고 좀 늦게 물들이면 다 남아있는데 요즘 봉숭아물 이렇게, 네, 물들이는 사람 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3123님, 저는 눈에 대한 기억은 다 좋은데요. 군대에서 추억은 고통입니다. 지금도 꿈에서 가위 눌릴 때 군에서 눈 쓸고 넉가래로 눈 미는 꿈 이렇게 꿉니다. 몇 시간이고 그칠 때까지 치웠던 기억납니다. 아, 네. 그건 좀 끔찍하겠네요. 홋카이도의 눈과 비슷한 느낌일 것 같은데요. 3667님, 87년에 공군에 입대해서 자대에서 새벽에 첫눈 와서 좋다고 바라보고 있는데 사이렌이 울리더니 활주로 끌려가서 오전 내내 제설 작업했습니다. 주 기자님, 활주로가 넓긴 넓더라고요. 그때서야 아셨구나. 7127님, 35년 전에 출근하던 날 하늘에서 새하얀 첫눈이 내려서 너무 좋았습니다. 첫눈 내리면 소중한 고교 친구와 만나서 따뜻하고 달콤한 커피 마시면서 옛날을 얘기하면서 보내고 싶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첫눈 오면요, <clears throat> 첫사랑 만나기로 했어요. 첫눈 오면요, 누구랑 어디에서 시계탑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이런 사연은 이젠 없나 봐요. 스마트폰이 있어서 첫눈이 오든 안 오든 이렇게 만나면 되니까 몇 월 며칠 첫눈 오는 날 몇 시에 어디서 만나 이런 사연은 없네요. 기대한 제가 조금 너무 좀 오래됐나? 네, 교통정보센터 다녀오겠습니다. 임초희 씨.
네, 이 시각 교통정보입니다. 호남고속도로 천안 쪽으로 낮에 삼내에서 난 사고 처리 작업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5km 구간 정체고요. 이전으로는 동광주에서 정체입니다. 반대 순천 방향은 산월에서 동림까지 밀리고요. 경부고속도로 서울 방향은 안성 부근에서 동탄 쪽으로 14km 구간 길게 정체입니다. 기흥동탄 부근에서 수원 부근, 신갈 분기점, 그리고 판교 분기점에서도 정체가 되고요. 더 가서는 달래내 부근에서 반포까지 막힙니다. 분당수서로 도심 방향은 복정부터 탄천 1교까지 제속도 못 내고요. 올림픽대로 하남 방향은 행주대교부터 월드컵대교, 그리고 노량진 수산시장부터 작업으로 부분 통제되고 있는 천호대교까지 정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의도 일대에서 있었던 대규모 집회는 조금 전 마무리가 됐고요. 교통통제도 모두 해제가 됐습니다. 다만 아직 통제 여파도 있고 퇴근 차량들도 늘어나면서 주변 정체가 아직 심합니다. KBS 교통정보센터에서 임초희였습니다.
주진우 라이브. 오늘의 정치권 상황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여당 야당 크로스 최가박과 함께 최가박당. 여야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주진우 라이브 공식 여야 대변인 두 분 모십니다. 박성준 더불어민주당 의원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모셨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의원님.
예, 열심히 뛰어왔습니다.
네.
<laughs>
윤 대통령 그 도어스태핑 이렇게 중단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국민과 소통하겠다, 구중궁궐에서 나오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오, 그러면 다시 출근길 문답 안 하겠다.
예.
이걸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요?
저는 예전에 그 주진 앵커하고 말씀을 나눴었는데 이건 아마 예정돼 있었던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예정됐다는 표현은 뭐냐면 도저히 할 수가 없다.
아, 그래요?
중간에 그만둘 거라고 예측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좀 빨리 그만둔 것 같다.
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대통령의 언어와 대변인의 언어가 다른데, 그러니까 도어스태핑 같은 경우는 그날그날 현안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죠.
네.
그런 경우는 대변인의 언어죠. 대변인의 언어. 그러니까 현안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건데 대통령의 언어는 어떤 거냐면 기본적으로 현안에 대한 문제를 매듭짓고 정리하는 언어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문제 제기를 하는 언어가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대통령실에서 문제인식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러한 현안에 대한 것들을 그 대중과 소통을 하면서 특히 이제 언론인과 질의 문답을 하는 경우는 상당하게 준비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준비를 해서 대통령 언어로 정제된 언어로 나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날것의 언어로 나갔을 경우에 그것이 결국엔 정치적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건데, 그리고 전면에 나서서 대통령의 모습과 언어와 이러한 비언어적인 문제까지 다 드러나기 때문에 실제 다 이게 준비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근데 준비가 안 된 상태에 있다 보니까 뭐가 나오냐면, 제가 과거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김종인 당시 위원장이 대통령이 언론에 너무 노출돼서는 안 된다 이런 표현을 썼지 않았습니까?
네.
일련의 패턴의 과정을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언론의 노출의 빈도가 높을수록 오히려 지지율이 하락하는 그런 국면에 와 있었다라는 거죠.
네.
그것은 거기에 따른 대통령실의 판단이 제대로 못했다라는 것이 여실히 드러나는 거고, 하나의 지금 이 도어스태핑을 그만둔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제 실력이 드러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현안에 대해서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더 크고 중요한 문제들이 많은데 대통령이 작은 이슈에 대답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때 제가 그 얘기를 했잖아요. 대통령 언어가 매듭의 언어 정리 언어인데 대통령은 3개월이 됐든 예를 들면 분기별로가 됐든 국정 아젠다에 대한 부분을 대국민과 소통을 통해서 나는 이런 정책을 펴겠고 우리 정부는 이렇게 가겠다라고 하는 방향 제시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현안을 얘기하다 보면 현안은 어떤 겁니다. 정치적 쟁점이란 말이에요. 쟁점. 쟁점에 휘말리다 보면 단기적인 사안에 빠져서 헤어나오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도어스태핑 자체가 뭐냐면 기자들의 질의라고 하는 것은 가장 그 시점에 정치적 쟁점을 질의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예.
그럼 질의에 대한 쟁점에 대한 답은 해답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결국은 대통령이 답을 못 낸단 말이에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대통령은 해답의 언어, 대답의 언어, 정리의 언어, 매듭의 언어가 돼야 되는데 전혀 그게 안 되다 보니까 미해결의 언어만 나오다 보니까 결국 대통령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지는 것이죠.
MBC 기자의 설전, 그 이후에 있었던 뭐 징계를 한다 만다, 이 부분은 어떻게 전직 앵커로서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죠. 제가 저뿐만 아니라 제가 이제 그 대변인 하면서 현직 기자들하고도 밥을 먹고 또 전직 정치인인데 언론인 출신들하고 먹어요.
예.
왜 이렇게